아이 비비 안녕하세요. 저, 아, 저, 저리가 음, 네, 그리고 오랜만에 듣습니다. 네, 그리고 저들 하지 마세요. 그리고 <laughs> 오늘도 다시 만나서 음, 이유는 이제 때문에 멋지 해주고 음, 네, 나는 마지막에 진짜 해줬어요. 네, 자, 안녕하세요. 이유는 다시 만나서 해주고 연애입니다. 너무 노래방 했었어요. 네, 이거는 저 잘 부탁드립니다. 네, 매일 해주고 가 나는 나는 끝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그래도 감사하면 국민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는 저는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댓글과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되세요. 안녕. 댓글과 알림, 음, 댓글 알림 설정, 좋아요, 구독 꾹꾹. 네, 대단은 일단은 다음에 하루 되세요. 안녕.